자, 오늘의 집어등. 저기 이름이 뭐더라? 뭐, 뭐 무슨 공감이었나? 요즘에 그 유튜브 들어가니까 광고 많이 나오던데. 자, 그거 사가지고 스타렉스 뒤편에다가 어, 달았어요. 이제 저게 원래 자전거 저기 거치하는 거 라이트인데 뭐 밝다 그래가지고 사봤습니다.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어디냐고요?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한화리조트 바로 옆에 포인트. 오! 번개치고. 아, 진짜 앞도 안 보인다. 앞도 안 보여. 비 겁나게 온다. 자, 오늘은 팔도잡이입니다. 비가 점점 더 온다. 조금 전까지 저 앞에 산이 보였는데 이제 안 보여. <laughs> 하얗다. 와, 돌아삐겠다. 와, 물이 완전. <laughs> 지금 이제 비가 조금 그치고 났는데 물 색깔이 완전 황토색이 황토색. 무슨 끈이 끈이 계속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갈고리로 지금 건져봤어요. 하하, 이건 뭐지? 패통발이 올라왔는데 이건 뭐 패통발도 아니고 여기 배 옆에 바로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찌고 뭐고 뭐 엄청 걸렸네. 하하. 오우. 호호호호호. 죽이는데? 아, 이건 뭐 장난 아닌데.
어우, 야, 진짜 비 언, 언제 왔느냐는 듯. <laughs> 비 계속 왔는데 비 언제 왔어? 막, 막 그런, 그런 느낌. 아, 돌아보겠다. 하늘이 쫙 개버렸어요. 근데 자, 오늘 미끼는 보리멸, 전갱이, 그리고 돼지고기. 아, 이제 한 일곱 시 한 반 정도 돼가네요. 자, 일단은 루어대, 루어 찌낚시로 수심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주고 해보겠습니다. 하다가 나중에 이제 해가지고 제가 집어를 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요 바로 앞에 집어를 시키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지금은 조금 멀리 한번 쳐보고. 어이구, 오늘 첫 갈치네. 오, 씨알 좋은데?
아, 이 정도 했어요.
와, 야, 씨알 좋다. 오늘 첫, 첫 번째. 자, 엘피 사장님도 지금 민장대로 하시는 거예요. 민장대로. 야, 죽인다. 야, 한번 봅시다요. 야, 잠깐만요.
삼지 오겠는데.
삼지 나오는데. 와, 삼지 나온다, 삼지. <laughs> 와, 한 삼십 분 정도만 기다리세요, 사장님. 지금 만조고 지금 물돌이 해버리면 물이 지금 돌고 있어 가지고. 오, 우엄매, 환장해 버리겠다.
뭘 그걸 그걸 많아요.
낚시는 뭔 낚시고, 내가 이 칼라고 낚시 나왔나 거제도까지. 오늘 대구 형님 턴 한 거 참 잘했습니다. 안 오신 거. 아이고, 장난 아닙니다. 이래가 뭔 낚시를 하노. 와, 이제 천둥 번개 그치고 나니까 막 비 오는 게 뭐, 아하. 야, <laughs> 와, 비 그렇게 나오더니만 천둥 번개 막 그렇게나 치더니만 지금 열 시 반인데 또 언제 그랬냐는 듯 막 그래요. 와, 돌겠다. 지금 분명히 민장대 낚시를 오늘 <laughs> 하려고 했는데 개뿔 민장대는 뭐 민장대. 또 옆에 사장님 또 주무시러 들어가 뿌는데 찌가 사부작하게 들어가 뿌네. 한번 싹 건져 볼게요. 오우, 있다. 오우, 친다. 하하, 씨알 바람. 아, 뭐, 야, 이건 뭐 거의 뭐 사, 삼십급 넘는 것 같은데. 와, 씨알 봐라 뭐. 이게, 이게 칼치요. <laughs> 삼십급은 되죠. 와, 미치겠다, 미치겠어. 이, 이게, 이거는 그냥 시장에 파는 칼치인데. <laughs> 아, 한번 봐요. 야, 아니 손가락 재봐도 삼지다, 삼지. <laughs> 여기가 지금 거제권에서 칼치씨알은 연안 낚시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, 진짜. 아니 진짜 한참을 간을 보다가 쑥 내려가니까 뭐, 네, 진짜 입질 약해요. 백조기요? 줘보세요. 어. 이야, 옆에 사장님 백조기 잡으셨네. 미끼는 지렁이 원투. 근데 얘들은 왜 꼭꼭 끓일까? 자, 너는 집에 가, 방생. 헤헤, 뭐고? 또 보리멸이네. 오오오오오. 어, 왔네. 왔지요? 와, 또 사장님 이번엔 지대로 왔네. 와, 씨알 봐라 뭐. 야, 거의 뭐 이무기다, 이무기. 또 비 온다. 한 마리는 자꾸 비 오지. 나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아봤는데 비 와버린다.
진짜 날씨 안 따라주네. 아, 오늘 저는 뭐 아직까지 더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꽝 쳤다고 생각을 하고, 사장님 저거 잠깐만 좀 볼게요.
예.
자, 옆에 사장님. 자, 제 거는 그냥 꽝 쳤다고 생각합시다. 자, 옆에 사장님 아이스박스 한번 살짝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뭐, 야, <laughs> 진짜 크다. 아, 이 점 오 지 나오네. 이거는 이거는 삼 지 나오네. 자, 이거는 이래요. 옆에 사장님께 또 물었네. 아, 저 사람들은 주무시러 들어가면 고기가 물어. 아, 진짜 미치겠다. 자, 한번 봅시다. 어떤 게 왔노? 이게 왔네. 자, 바짝 눌러 놓으셨네. 아이고, 엥? 뭐야? 이거는 뭐 오리지널 풀치가 왔네. 이거는 칼치가 아니고 완전 풀치 풀치. 볼락 두 마리를 바다가 미리 준 이유가 이거였구만. 오늘 너는 칼치 못 잡으니까 뺐다, 볼락이나 가지고 가라. 그러면 자, 이제 재봅시다. 와, 도저히 안 된다. 도저히 안 돼. 와, 야, 이거 아무리 이래도 이거 어, 한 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한 마리도 뭐 해. 아니, 뭐 다 못 잡았으나 그래도 괜찮은데 옆에 사장님이 계속 잡으셨다고. 한 작은까지 풀치까지 합쳐가지고 한 여덟 마리. 아, 돌아빼. 자, 내일은 저도 꽁치 미끼 사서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건 뭐 해도 해도 너무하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빵마리.